안녕하세요, 나도선장입니다. 10월 10일 일요일, 음력으로 9월 5일, 물때는 11물입니다. 접수 현황은 안강망 12척 3000상자, 안강망 소형 11척 2100상자, 유자망 8척 조기 3750상자, 잡어 220상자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이 판장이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은 한글의 날 대체 공휴일로 많은 분들이 지금 연휴를 보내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도 보니까 물량이 많을지 적을지 몰랐는데 접수 현황 보니까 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접수된 한번 모습 한번 보고 안강망 다음으로 그 다음 유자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접수된 생선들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이렇게 있고요. 이 옆에도 보시면 척수가 있다 보니까 이 아래쪽에도 이렇게 쭉 있고요. 자, 그 옆에 유자망 접수된 생선 놔두는 쪽 앞쪽까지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저기 끝에 자, 보시면 자, 검은색 박스 있는 쪽이 유자망 참조기를 놔두는 쪽입니다. 자, 오늘 보니까 전반적으로 갈치가 많이 있는데요. 갈치랑 조기가 있는데 대갈치들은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지 않는 것 같은데 한번 저쪽에 대갈치랑 많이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니까 대갈치가 그래도 조금씩 있는데 대갈치가 그렇게 씨알은 굵지는 않습니다. 대갈치가 어제만큼은 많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쪽 한번 앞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갈치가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갈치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자, 한번 첫 번째 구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강망 중선배 생선을 접수해 놓는 첫 번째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 이 배를 보시면 간재미랑 잡어로 꼬지, 그리고 성대도 보이고요. 지고기, 이건 지고기입니다. 지고기도 보이고요. 네, 백조기도 보이고요. 고등어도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간재미고 오징어, 서대, 그리고 백조기, 그리고 자리돔입니다. 자리돔이고요.
자, 자리돔이고 여기 낙지도 있고요. 그리고 안하고 붕장어, 그리고 이거는 하모입니다. 하모. 그리고 이쪽에는 갈치가 아래쪽에는 풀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띠짜리가 있고 한 띠짜리, 그리고 대갈치, 마리갈치 전 겁니다. 다음 거. 그리고 그 다음 빼도 갈치가 이렇게 조금씩 있고요. 송어도 보이고, 안녕하세요. 성대, 그리고 하모 안하고, 오늘 하모하고 안하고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빼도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면 하모하고 안하고도 보이고, 병어, 자랭이, 조기. 자, 오늘도 보니까 갈치가 많고, 오늘도 택배가 내일이 대체 공휴일이라서 택배가 안 되니까 갈치 가격이 오늘도 좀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나름 가격이 좀 저렴했습니다. 조기도 안녕하세요. 조기도 가격이 저렴하고 갈치도 저렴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면 오징어도 보이고요. 낙지, 그리고 하모도 있고요. 안하고 붕장어도 보이고요. 조기, 바라조기, 그리고 옆에는 백조기입니다. 그리고 풀치도 보이고, 자, 이렇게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예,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 빼도 갈치가 많습니다. 오늘 갈치가 생각보다 갈치가 많이 있네요. 오늘 갈치 가격이 좀 저렴해서 싼 가격에 많이 공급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조기도 있고요. 꼬지, 잡어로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 하모 안하고, 그리고 갈치가 이렇게 크기 순서대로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큰 겁니다. 큰 갈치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빼도 갈치. 자, 오늘은 진짜 갈치가 그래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면 이거는 고등어가 아니라 아지입니다. 아지. 고등어 같이 생겼지만 아지고, 이거는 삼치고요. 고등어랑 보시면 이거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고 이거는 아지고 똑같이 생겼죠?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도 봐보시겠습니다. 그 다음도 봐보시면, 자, 오늘 보니까 안하고 붕장어가 많이 있네요. 자, 이거는 광어입니다. 광어.
그리고 이렇게 갈치가 이렇게 있고요. 자, 갈치 한번 크기 한번 봐보겠습니다. 크기, 이거는 풀치입니다. 풀치. 어떻게는 좀 굵게 보여요. 자, 보시면 2지, 2지나 2지 반, 2지 정도 되는데요. 이건 풀치고, 그 다음 거 두띠짜리도 보시면 자, 2지 반에서 3지 좀 될랑말랑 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거 이런 거는 좀 큰 걸 넣어놨네요. 3지짜리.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한 띠짜리라고 해놨는데 이거는 파로 넣어놨네요. 파로 놔두고, 여기는 띠 없는 갈치, 대갈치로. 자, 이런 거는 3지, 3.5지 정도 되는 거 이렇게 놔뒀고요. 자, 옆에도 보면 한 띠짜리 보면 이런 것도 한 60마리 정도 들어있는 겁니다. 이런 것이 한 띠짜리여도 배마다 그 구별해 놓는 방식은 이렇게 해놓더라도 씨알이 배마다 틀립니다. 한 띠라 해도 잔 것이 있고, 두 띠라 해도 실질적인 두 띠 못 되는 것도 많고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이즈를 한번 봐봐야 됩니다. 보시면 3지, 3지 정도 되고, 자, 아래쪽도 한번 봐보시고, 이쪽에도 마리갈치가 있는데 그렇게 굵지는 않습니다. 3지, 4지 정도짜리 한 4마리, 이런 것도 한 마리 한 3, 4만원짜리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도 갈치가 이렇게 있네요. 이에 씨알이 이렇게 좋게 보이는데 아래쪽은 장게 많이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건 풀치. 그리고 이거는 자, 칠석조기입니다. 칠석조기 신선도를 위해서 얼음을 하고 비닐로 이렇게 덮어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 구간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간도 보시면 배에서 갈치들을 많이 잡아놨네요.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쭉 놨고요. 자, 이 배도 보시면 풀치를 이만큼 잡았고, 그 다음에 풀치 바로 위에 거, 바로 위에 건데 풀치보다 좀 더 씨알이 좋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풀치 같은 경우는 택배비 뭐 이런 비용 다 포함해서 한 75,000원. 근데 어떤 데 보면 키로수를 잘 보셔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상자 원상자를 택배 상자 아이스박스에다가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넣어서 거의 한 25kg 총해서 한 얼음까지 하면 이것저것 하면 한 30kg 됩니다. 근데 보통 보면 9kg, 10kg 뭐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뭐 4만원, 5만원 이렇게 파는데, 실질적으로 한다면 이게 키로수도 더 많고 그리고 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저희한테 전화 와가지고 금액이 왜 여긴 더 비싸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키로수를 보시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 나눠서 팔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더 저렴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택배비가 무게가 있다 보니까 10,000원, 대박스 큰 거로 하면 10,000원, 그리고 스티로폼 박스가 5,000원, 부대비용 하면 실질적으로 풀치 같은 경우 이런 거요. 풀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금액이 고깃값만 하면 한 5만원 정도밖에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거는 자, 거의 풀치 바로 위에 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2만원 정도, 그 정도 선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띠짜리 이런 거는 한 7, 80마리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자, 이런 거는 거의 한 15만원, 17만원 이 정도 선합니다. 그리고 한 띠짜리도 한번 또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띠짜리, 이렇게 한 띠짜리 이 정도 되는 거, 한 띠짜리는 한 60마리 정도 들어있는 것이 보통 한 비쌀 때는 39만원, 35만원 됐는데 요즘에 좀 싸져서 한 28만원, 더 아래에 더 떨어진다면 한 25만원 선. 그리고 이런 데 보면 대갈치로 자, 3.5지에서 4지 정도 되는 거, 이런 거는 한 46미 정도 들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한 60만원 정도, 55만원, 60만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배도 보시면 이렇게 갈치가 또 많이 있고요. 그 다음 배도 보시면 이렇게 갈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보시면 아래가 조기, 실속조기, 그리고 바라조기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 자, 오늘도 물량이 생각보다 많아서 가격이 좀 저렴할 듯 합니다. 자, 이 보면 이 배도 자리돔도 있고, 자, 이 잡어로 아구도 보이고요. 서대, 그리고 간재미, 그리고 백조기, 그리고 서대, 오징어, 그리고 안하고 붕장어가 있고, 여기 하모도 이렇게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하모랑 안하고랑 틀린 어종이고요. 하모를 보통 보면 여기 갯장어라고도 하고요. 보시면 하모는 주둥이가 이렇게 둥그라지만 하모는 이렇게 뾰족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줄돔도 보이고요. 줄돔입니다. 돔도 있고 병어 20미도 보이고요. 풀치고 두 띠짜리가 있고요. 그리고 마리갈치가 보이고, 여기도 한 띠짜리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갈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제가 이게 한 띠, 두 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띠가 한 띠, 두 띠 이렇게 보죠. 한 띠, 두 띠, 그리고 이런 거는 띠 없는 갈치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배에서 말 그대로 서로 간의 약속인 거죠. 크기를 구별하기 위한 방법이고, 배에서 이렇게 작업할 때 추리는 방법입니다. 표시해 놓는 표시죠, 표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배도 보시면 이쪽은, 자, 마지막 배네요. 마지막 배인데 이 배도 갈치가 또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고등어도 보이고요. 낙지도 보이고 안하고 붕장어도 보이고요. 자, 백조기도 보이고, 그리고 병어, 그리고 갈치가 이렇게 순서대로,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안강망 중선배 접수된 생선인데, 자, 오늘도 택배가 안 된다 해서 가격이 좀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갈치들이 가격이 저렴해서 버스로라도, 버스나 KTX 특송 같은 그런 거로 해서 공급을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이 가격 보고 가격이 좋으면 제가 고객분들께 연락드려서 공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안강망 중선배 접수된 생선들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을 놔놓은 곳입니다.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유자망 꽃게네요. 꽃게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유자망 꽃게입니다. 자, 한번 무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무게가 묵직하네요. 무게가. 자, 이거 숙게입니다. 숙게. 숙게고요. 자, 숙게가 이렇게 쭉 있고요. 이거 보시면 이런 거는 묵은 게입니다. 말 그대로 좀 오래 산 거, 오래 산 게입니다. 묵은 게. 그리고 아래쪽에, 자, 암게. 이거는 암게입니다. 암게. 암게랑 숙게랑 차이를 아시겠는가요? 자, 보시면 숙게는 이렇게 배가 하얗죠. 자, 암게는 이렇게 배가 약간 튀어나와서 이렇게 끄무스름하죠. 이게 암게입니다. 암게. 자, 그리고 이거는 서대. 서대고요. 민어가 조금 있습니다. 민어가 조금 있고, 통치, 민어 새끼를 통치를 합니다. 그리고 간재미가 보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조기배입니다. 조기배. 여기서부터는 다 조기배입니다. 자, 유자망 참조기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속강치입니다. 크기가 조금 합니다. 한 7cm, 6cm 정도짜리 속강치. 그 다음에 180미, 180미가 있고, 그 다음에 160미. 사이즈가 이 올라갈수록 커지는 겁니다. 160미, 그리고 상자에 담아진 숫자입니다. 180미, 160미. 한 상자에 담아진 숫자입니다. 그리고 160미, 그리고 이거는 140미. 요즘에 정부 수매가 들어간 140미, 180미하고 140미는 정부 수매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120미. 한 상자에 15kg 정량에 120마리가 들어있는 겁니다. 120미. 그리고 100미.
백미가 있고요. 백미는 한 상자에 100마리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자, 이게 실측량입니다. 보시면 백미, 120미, 140미, 160미, 180미 깡치 속깡치지만 보시면 실량이 15kg에 이게 부족할 때가 있어요. 자, 이거 180미도 175마리 이런 식으로 양이 100마리여도 그 실량 거의 100마리는 거의 맞지만 다른 것들 120미도 맞고 이런 게 하나씩 한두 마리씩 빌 때도 있고 많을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자, 실량을 할 때 저쪽에 보시면 기계로 이게 선별을 하다 보니까 거의 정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로 맞추다 보니까 양이 오버되면 한 마리나 두 마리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크기별로 이렇게 쭉 있네요. 오늘도 유자망 참조기가 그래도 양이 좀 있습니다. 자, 택배가 됐으면 이 많은 양을 필요하시는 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택배가 안 되다 보니까 버스편으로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KT 특송이나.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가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이었습니다. 참조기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자, 유자망 배가 잡어로 잡은 유자망 갈치라든지 고등어, 오징어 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자, 선도를 위해서 비닐을 덮어놨지만 갈치들입니다. 유자망 갈치입니다. 갈치도 있고 고등어도 보이고요. 그리고 백조기도 조금 보이네. 그리고 아구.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 참조기 및 그리고 잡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쪽은 첫 번째 구간 안강망 중선배 첫 번째 구간은 지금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